퇴근 후 카페에서 앉아 커피를 마시는 연서. 이십 년을 함께한 남자와 이혼한 지 팔 개월. 이제야 웃는 법을 조금 알게 됐을 때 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연서야, 어머니가 치매 판정 받으셨어. 근데 계속 너만 찾으셔.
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 어딘가가 다시 흔들렸습니다. 오래된 현관문 앞에서 잠시 멈춰선다. 숨을 고르고 문을 열자 낡은 방 안에서 시어머니가 나온다.
우리 딸, 어디 갔다 이제 왔어.
그 한마디에 이혼이란 단어가 한순간 사라졌습니다. 며칠 동안 어머니 곁에 머물며 잊혀가는 기억을 붙잡아드렸습니다. 그 손이 내 손을 꼭 쥐던 밤 나는 알았습니다. 이분은 나의 전 시어머니가 아니라 내 어머니라는 걸. 그때였다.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한테 문자가 온다. 언제까지 거기 있을 거야? 잠시 후 전 남편이 들어와 그 화면을 본다.
연서야, 고마워. 당신 덕분에 어머니가 웃으셔. 하지만 내 인생까지 내가 묶어둘 순 없잖아. 이제 돌아가. 행복해야 해.
그가 처음으로 내 행복을 걱정해주던 날 나는 결심했어요.
어머니, 이제 제가 곁에 있을게요. 어디 가지 않을게요.
그날 알았어요. 가족은 서류 한 장으로 끊어지지 않는다는 걸. 이혼 후에도 남은 인연, 그건 사랑이 아니라 정이었습니다. 당신이라면 돌아가시겠습니까? 아니면 남으시겠습니까?